네, 자, 이번 시간에 이항분포와 정규분포 이 둘의 관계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되어 있죠. 자, 확률 변수 x가 이항분포를 따를 때, 자, 한번 읽어볼게요. 자, n의 값이 충분히 크면 x는 근사적으로 정규분포에 따른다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 앞에서 얘들아 큰 수 법칙 기억나십니까? 자, 큰 수 법칙에서 자, 지금 이 n이요. 자, 독립시행의 횟수를 얘기하죠. 어떤 시행을 몇 번 시행했느냐, 독립시행을 몇 번 했느냐라는 건데요. 열 번 했을 때, 스물다섯 번 했을 때, 오십 번 했을 때 이 횟수를 늘리니까 여러분 이 분포가 자, 어디에 한없이 가까워져요? 지금 어, 종 모양에 가까워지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n의 값이 충분히 크면 여러분 이것도 큰 수 법칙인 거예요. 자, 밑줄 한번 그어봅시다. 자, n의 값이 충분히 크면 여러분 무슨 법칙 이게? 큰 수 법칙이다. 자, 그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n의 값을 크게 할수록 종 모양에 가까워지는 거 기억나시죠? 종 모양이 뭐였는데 정규 분포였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 정리 한번 해볼게요. X가요 이항분포를 따른대요. N, P를 따르더라. N은 독립시행의 횟수를 얘기하고, 자, P는 뭡니까? 한 번의 독립시행에서 이 사건이 일어날 확률을 우리 P라고 했었죠. 자, 이때 우리는 자, 평균을 구할 수 있었다. 그지? 어, 엔피였고요. 자, 분산도 구할 수 있었죠. 네, 엔피큐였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지금 얘는요, 분명히 이산입니다. 그죠? 얘는 이제 변수가 이산인 거죠. 몇 번 이런 거 있죠. 셀 수 있는 걸 얘기하죠. 자, 그런데 이 어, N번의 독립시행을 충분히 크게 하면, 이게 시행을 많이 한다 이 소리인 거예요. 열 번 시행했다, 스물다섯 번 시행했다, 오십 번 시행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n 값을 자, 크게 크게 하면 이 x는요, 어디에 가까워진다 얘들아? 정규분포에 가까워진대요. 자, 정규분포에서는 뭐가 중요하다 그랬어? 평균하고 분산을 알아야 되잖아. 근데 우리는요, 자, 평균하고 분산을 알죠? 자, 그래서 요 m 자리에 엔피가 오면 되고, 자, 분산 자리에 엔피, 어, Q가 오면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어, 근사한다라는 뜻이에요. 이 확률 변수 x가 지금 현재 어, 이항분포를 따르고 있는데 이 n 값을 어떻게 하면 충분히 크게 하면은 이 x는 정규 분포하고 굉장히 굉장히 근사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 이 n 값을 충분히 크게 한다라는 것은 어느 정도로 어, 큰 거를 얘기하느냐? 우리는 자, 엔피 값이 오 이상일 때, 자, 또는 엔큐의 값이요. 자, 오 이상일 때 우리는 이 n 값을 뭐라고 할 거다? 충분히 크다라고 얘기를 할 겁니다. 아셨죠? 자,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요, 앞으로 이 확률 변수 x가 이항분포를 따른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자, 그때 n의 값이 충분히 크면은 이 이항분포에서도 뭐를 구할 수 있다? 확률을 구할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셔야 되겠죠.